자, 이제 저는 여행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일단은 맛있는 걸 좀 먹고 시작하려고 합니다. 어, 이 암스테르담에 왔을 때는 반드시 먹어줘야 하는 음식이 있다 그래서 지금 가고 있는데요. 여기가 항상 사람이 많고 줄이 엄청 서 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른 아침부터 가고 있거든요.
아니, 맛집이 많나요, 네덜란드는?
멋있어.
제가 앞에서 맛집 별로 없다라고 했는데 줄을 이렇게 서서 드시네.
<laughs>
우와.
예, 어 그러니까.
없어서일 수도 있어.
뭐지?
뭐, 뭐지?
파인가?
여기가 이를테면 암스테르담의 명동 정도쯤 되는 그런 거리인 것 같아요.
어.
제가 다녀본 유럽 중에서 가장 현대적이면서 그리고 특히 모던 건축들이 진짜 멋있는 게 많아서 진짜 깜짝 놀랐어요.
되게 오래된 건물 같진 않네요, 유럽 치고.
아, 여기구나. 아, 여기구나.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제가 온 맛집은 바로 여기입니다.
마카롱인가? 뭐지?
자, 이곳은 네덜란드 전통 간식을 팔고 있는 스투룹 와플집입니다.
아, 와플.
와플.
어, 스투룹 와플은 얇은 와플 두 장 사이에 어, 시럽을 넣고 열을 가한 그런 형태의 와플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그리고 그 위에 여러 가지 자신이 원하는 토핑을 추가해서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.
와우.
어, 뭐, 너 왜 이렇게 이쁘게 생겼어?
어, 근데 너무 에스엔에스용인데?
아니, 지금 이렇게 아침인데 벌써 지금 사람들이 다 길게 줄 서 있어요. 그리고 제 뒤로도 사람들이 다 뭉성뭉성 모여 있습니다. 자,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.
줄 서 있는 거 보이면 같이 서야 돼요, 일단.
일단 서야 돼요.
예.
천구백칠 년에 오픈했대요.
아.
아.
여기 보면 다양한 맛들이 있어요. 그래서 화이트 초콜릿, 제임, 브라우니, 뭐 salted caramel, 뭐 여러 가지 맛들이 다 있습니다. 이 중에서 선택을 해주시면 바로 뒤에서 만드시는 것 같아요. Hello, uh, can I get uh, white chocolate, please?
Yes, and what size? Mini, medium, large?
Ah, it's a sign. Ah, mini, medium, large. Large, please.
Large one with white chocolate?
Yeah, white chocolate.
Uh, it's gonna be nine euros and ninety-five cents.
아, 사이즈가 다르구나.
어, 사이즈가 있구나.
아.
큰 거, 큰 거.
Large, medium, mini.
난 미니요.
오!
오.
아!
오, yes.
아우! 주문 즉시, 즉석이에요, 이거
아.
어, 어떡하냐, 저거?
즉석.
뭐야?
어머, 어머. 어, 맛있겠다.
아, 일단, 이야.
아.
어, 반만? 어, 어, 어.
자, 또 김초코잖아, 김초코.
그래서.
이야.
야, 저거 무조건 먹어요.
지금 제 손에 열기가 느껴져요. 되게 따뜻해요, 지금.
어, 너무 좋다.
바삭.
반은, 반은 오리지널이고.
와.
어우.
어때요?
어.
아, 맛있나 보다.
아.
맛있지?
토핑 안 올린 부분도 맛있네요.
저 화이트 초콜릿 너무 맛있겠다.
음. 이게 두 장의 얇은 와플 사이에 시럽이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. 이 시럽은 우리가 아는 카라멜 시럽인데 거기에 아주 살짝 계피 맛이 나요. 그리고 저는 화이트 초콜릿을 토핑을 얹었는데 이 부분도 한번 먹어볼게요.
저 토핑이 옛날 생크림 그 케이크에 올라가는.
아, 그렇지.
음, 이거 너무, 너무 단 것 같아요. 화이트 초콜릿까지 하니까 <laughs> 너무 단 것 같고 따뜻한 커피가 같이 먹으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커피 사는 걸 좀 까먹어서 커피랑 먹으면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생각보다 많이 다네요.
그래, 커피랑 같이 먹어야지.
그렇죠. 커피랑 같이 먹어야지.
토핑 없이 오리지널, 오리지널.
토핑 없이도 가능하네. 어.
남자분들은 저렇게 단 거 안 좋아하는데 잘 드신다.
어.
맛있는 거야, 저기 진짜.
응.
계피 맛도 있고.
자, 저는 아쉬워서 이렇게 한 상자를 더 샀습니다. 이거 가면서 좀 먹으려고요. 여행 다니면서. 근데 여러분들도 아쉬워할 게 없는 게 이게 한국으로 배송이 된대요. 집에서 편안하게 스투룹 와플 즐기실 수 있으시니까
아, 저 상품? 우리한테 오나? 어, 어!
어? 헐!
한번 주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아니, 저 밑에 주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고.
아, 나 주문하래. 주문하래. 아, 앉아, 앉아, 앉아. 주문하래.
그래서 주문해 보세요.
아,
주문하래. 앉아.
네, 좋을 것 같다니까 되게 좋아 보인다.
기분 풀어, 빨리.
사람, 사람 좋게 봤는데.
어, 앉아. 앉아,
아,
행복해 보여.
앉아. 영국 씨잖아.
그러네.
앉아.
네.
이 굶주린 배를 채울 수 있는 딱 좋은 식당이 있다 그래서 제가 지인 추천을 받고 왔습니다. 그곳은 바로 이 식당이에요.
가성비가 좋대요.
여기는 스포츠 펍답게 많은 분들이 어, 음식하고 맥주를 드시면서 이렇게 축구 경기도 관전하고 하시는 것 같아요.
그래, 저거 좋아.
오.
특히 여기에 보시면 이 폭립 메뉴가 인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.
어, 폭립! 폭립 너무 맛있지?
아, 저기
폭립은 거짓말 안 해요.
음,
유럽 가면
다 맛있어.
거짓말, <laughs> 거짓말 안
먹어줘야 돼.
다 맛있어.
해요.
와.
와, 저기 경기하는 날 가면 진짜 그냥 끝나겠다.
나 저런 거 너무 좋아해요, 진짜.
네덜란드는 무조건이에요. 무조건 스포츠이기 때문에.
아,
So, can I order this? Yeah. Yeah, barbecue. It's an unlimited uh, barbecue. Yeah, I will.
무한 리필이야.
어?
우와.
바베큐 무한 리필.
폭립이?
폭립!
예.
Oh, wow. Oh, thank you. <laughs> 어, 주문 거의 하자마자 바로 나와요. 어, 와우.
근데 저렇게만 먹어도 배부르긴 하겠다.
우와!
이 식당이 네덜란드 사람들한테 인기 있는 이유가 이 폭립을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기 때문이거든요. 특히 축구를 보면서 폭립을 많이 먹을 수 있는 사람들, 바로 저 같은 남성들을 위한 그런 맞춤 식당이에요.
어.
충분히 이해가죠.
이야.
와. 그럼 저길 가야지, 그럼.
예.
이 소스가 여기만의 특제 소스라고 하더라고요. 여기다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. 진짜 너무 배고프다.
이야.
아,
와, 뼈 없는 폭립.
어!
어, 연한갑다.
연하지.
어,
저렇게,
폭립이잖아.
뻑뻑 안 하네.
저렇게 부서지네,
아.
네.
저렇게. 아, 진짜.
음,
진짜 맛있겠다.
아,
어.
한 입 더. 일단 소스 없이 한번 먹어볼게요.
음. 이 소스가 진짜 맛있어요. 소스가 굉장히 시큼하면서 달콤해서 이 폭립이 느끼한데도 이 시큼하고 달콤한 소스 때문에 이걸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
아.
진짜?
야, 어떡해.
아우,
아, 전 세계에 맛있는 게 왜 이렇게 많아?
아,
아니, 다시 갈지도는 우리 여행도 좀 힘든데 먹는 것도 힘들어, 사실.
먹는 거 보는 게 너무 힘들어.
그러니까.
한 삼십 센티미터짜리 세 개를 제가 받았거든요. 근데 다 못 먹을 줄 알았어요. 근데 지금 다 먹었거든요. 그래서 리필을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.
아, 해!
예, 오, 영국 씨가?
연,
진짜?
이야, 영국 씨 잘 못 드시는데?
연국이? 헐.
자, 두 번째 접시 받았습니다. 아, 두 번째 접시부터는 이게 립 한 줄씩 나오네요. 여기서 한 줄을 이제 잘라서 포개서 주십니다. 일단 기본적으로도 여기에다 바베큐 소스가 올라가고 제가 추가로 시킨 소스가 여기 또 같이 나왔어요. 자, 그러면은 이 차전을 시작해볼까요?
오늘은 무조건 폭립이야. 이야. 아, 저 뼈 발라먹는 거 봐, 저거. 아, 진짜 맛있지.
어, 영재 발골단.
아, 발골단.
아, 영재 발골단.
네, 발골단.
네, 발골단. 영국 발골단.
<laughs>
즐거운 상상 채널 S.